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14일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요즘이 장마철이라 아침 출근 인사드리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올해 들어서 출근 인사 60일째 되는 날입니다. 예, 마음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다짐하는 아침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장마철이라 좀 하루하루가 지루하게 여겨지고 또 늦게 갈 것도 같은데 오늘이 벌써 금요일인 거 보니까 이번 주도 금방 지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정치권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아주 새로운 이슈를 쏟아내고 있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요즘에 서울 양평 고속도로 국면이 참 이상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지만 예타까지 다 통과해서 양평군 양서면을 종점으로 하는 원안이 그대로 진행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겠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기 직전 인수위 때부터 또 새로운 변경안에 대해서 재검토가 들어가고 급기야 올해 5월 달에는 양평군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변경안이 확정된 것으로 그렇게 발표가 되면서 국민들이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까 양평군 강상면에 공교롭게도 영부인인 김건희와 그 엄마인 최은순 씨의 그 땅들이 무려 축구장의 5배에 해당하는 그런 넓은 땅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이거 특혜 아니냐 하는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맨 처음에는 원점 재검토를 주장했다가 또 곧바로 전면 백지화하겠다 이렇게 해서 양평 국민은 물론이고 국민들이 아주 아주 당황하고 파돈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랬더니 어제 오늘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는 여론조사를 해서 사업을 재추진하려고 하는데 명분은 이렇게 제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사과를 하면 사업을 다시 추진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데 속셈은 여론조사를 통해서 사업 재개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들립니다. 양평 국민들을 이렇게 수로 나눠보니까 강상면 그 종점에서 양평읍이 가깝기 때문에 인구 분포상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변경안이 여론조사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추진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국민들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적 의혹을 받고 있는데, 특혜 의혹을 받고 있는데 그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다시 관철시키려고 하는데 그 수단으로 양평군의 여론조사를 이용하는 거 아니냐 하는 국민들의 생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돈을 벌려면 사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정치를 해서 돈 벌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저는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